손으로 외친 것이 우리 늘 열심히 저희와 같이 집회에 참여하고 계시는 우리 김기옥 여사님께서 또 부정선거를 위해서 열심히 투쟁하고 있습니다. 오늘 김기옥 여사님 모시고 그간의 투쟁 일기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나오세요. 네, 우리 김기옥 여사님 연단에 올라오실 때까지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진은 세 시 삼십 분부터 어, 이곳에서 저 서울시 의회 앞쪽으로 해서 거기서 광화문 사거리, 종로 사거리, 롯데백화점 앞을 거쳐서 다시 이곳까지 돌아오는 코스로 행진이 있을 예정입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요, 먼저 감사드리겠어요. 인종 총장님이 우리 대법원 앞에서 계속 시위하고 있으니까 저한테 현수막을 해주셨어요. 부정선거의 선거의 카르텔이 선관위, 국회, 그리고 사법부, 검찰, 이 카르텔이 한 통속이라서 지금 대한민국이 빨갱이 나라로 되고 있어요. 저 판사들이 정치 판사, 재판 지연으로 피고인이 국회의원 되는 범죄의 나라가 됐어요. 이 카르텔은 언론도 있어요. 지금 이 언론이 침묵하고 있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유튜브로도 가짜라고 합니다. 현장은 나와보지도 않고 가짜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국민들의 언론들이 저 북한에처럼 딴따라로 국민들을 개돼지를 세뇌시키고 있어요. 지금 저 판사들은요, 국민들 저 정치 판사 필요 없죠. 와이파이 연결 안 되는 에이아이로 돌입하라! 에이아이로 돌입하라! 그리고 목요일 날 팔 일 날 어처구니 없는 일이 있었어요. 동성애자를 피부양 건강보험료가 인정을 했어요. 사법부에서. 이 정부가 앞뒤가 안 맞아요. 앞뒤가. 인구 절벽인데 인구 절벽이라 하면서 동성애를 찬성하는 게 이게 어느 나라 법입니까 이거. 사법부에서 모든 헌법을 파기하고 법치를 살해하고 있어요 지금. 그런데 언론에서는 언론의 그 수많은 방파제 그 기독교 단체들이 사법부 대법원 앞에서 매일 아침 점심으로 시위를 하고 있는데도 언론들은 수많은 언론들이 와도 한 번 취재를 안 하고요. 그 당일날에도 취재를 안 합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왔어도 언론이 방송을 안 해요. 언론 보도가 안 합니다. 보도를. 지금 대한민국에는 영 점 영일 퍼센트 공산국가가 안 되기를 싸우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언론에 속고 바보 박스를 보면서 그냥 딴 사람만 좋아하는 이 북한 같은 나라, 지금 이 제가 봤을 때는요, 이 사법부는 중국, 북한보다 더 헌법을 파기하는 것 같아요. 중국, 북한에도 동성애를 찬성하지 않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그리고 예전에 한번 들었던 얘기가 있는데 지금 대한민국은요 게릴라 전쟁으로 변했어요. 게릴라 전쟁. 이 태극기 집회를 사사치 갈라치기 하면서 부정선거의 집회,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벙커 거기에도 또 사람을 갈라치기 하고요. 해병대 그게 또 갈라치기 하고요. 이 나라는 게릴라 전쟁으로 변하고 있어요. 국민들은 정신 차려야 합니다. 특히나 태극기 든 사람, 깨어나 있는 사람들이 더 정신을 차려야 돼요. 지금. 지금 저는 항상 얘기하는 거 있어요. 윤만세, 한만세, 문만세. 이 나라가 지금 어떻게 되어갔는지 국민들은 전혀 아몰랑합니다. 아몰랑. 저번에 윤석열이가 해외에 갔다 오면서 뭐 역대급 연설할 때요. 역대급 연설이 어떤 건가 보니까 뭐 북한 팔 주년 뭐 기념 행사에 역대급 연설한다 하면서 부정선거에 부자도 안 붙여요. 이게 대통령입니까? 이게 대한민국의 지금 현실입니다. 현실. 여하튼 우리 태극기 집회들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 대한민국을 지켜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저 집회를 열심히 하시면서 얘기했던 우리 김기옥 여사에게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